방심위는 윤석열 대통령의 흑역사를 날려주는 날리면 위원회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리 망언을 해도 언론에서 지워주는 방심위가 있어 참 든든하겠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MBC의 바이든 날리면 보도 관련 후속 보도가 공정성을 잃었다며 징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아직 재판 중인 사안입니다. 대체 무슨 근거로 MBC가 공정성에 위배된다는 것입니까? 류희림 위원장은 관심법이라도 깨우쳤습니까? 대통령실이 공식적인 절차를 따르지도 않고 공문을 보내 언론에 경위 해명을 요구하며 언론 자유를 탄압한 것은 공정하다는 말입니까? 또한 방심위는 MBC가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관련 보도에 사용한 죽은 물고기 자료 화면이 특정 의도를 가졌다며 중징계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언론 보도에 대한 검열이며 언론 자유의 필수 요소 중 하나인 편집권을 침해하는 언론 탄압입니다. 언론이 사용하는 자료 화면이 특정 의도를 가진다면 그래픽의 독도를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포함한 KBS도 특정 의도를 가진 것입니까? 왜 KBS는 징계하지 않는 것입니까? 방심위가 공정성과 중립성을 내버리고 여야 6대1 구조를 이용해 윤석열 대통령의 흑역사를 날려주는 날리면 위원회를 자처하고 있다니 참 파렴치합니다. 그러나 방심위가 아무리 발버둥치며 윤석열 정권의 만행을 언론에서 지우려고 해도 국민의 눈과 귀는 막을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